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포켓몬 침대 전쟁 시간인데요. 어, 이 포켓몬이 좀 는 것 같다. 원래 저기 깜지곰이 있었었나? 요즘 포켓몬이 살짝 안 보이는 오류 때문에 자세히 볼 수는 없지만 포켓몬이 살짝살짝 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제가 해볼 포켓몬은 고스트라고 하는 포켓몬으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고스트인가? 고스 다음이 고스트고 그 다음이 팬텀인가? 아무튼간에 팬텀이 최종적으로 될 수 있는 그 포켓몬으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러 고스트라서 일부러 그 유-, 보라색으로 골랐는데, 우와, 뭐야? 뭐예요? 뒤에 약간 이, 이 퍼지는 이 느낌? 뭐야? 퀄리티 왜 이렇게 좋아? 뭐야, 고스트 왜 이렇게 이뻐? 이거 보라색이라 그런가? 아니, 이 흔들리는 느낌 뭐야? 헐. 아니, 이때까지 피카츄 뭐 어떤 포켓몬도 이렇게 한 느낌이 없었거든요? 뭐야, 여기 상점이 어디죠? 이런 느낌이 하나도 없었는데, 와, 왜 이렇게 이뻐요? 장난 아닌데요? 깜짝 놀랐네? 아니, 고스트가 이렇게 이쁘면 이런 포켓몬들은 다 이렇게 빛난다는 건가? 자, 일단은 길을 이어야겠죠? 우리가 먹을 수 있어. 블럭 모자랐어. 쟤도, 쟤도 블럭 모자랐어. 좋았어. 우리가, 우리가 선점하자. Good. 두 개밖에 없다고? 이거는 쟤네도 먹은 것 같은데? 자, 먹고 두 개 가져가서 팀이랑 함께 해봅시다. 파일이 안녕. 파일이네, 우리 팀은. 우리 팀은 요즘 들어서 많이 좀 현질하는 듯한 정말 좋은 포켓몬들이 많은데 우리 팀은 그냥 포켓몬이네요. 자, 검 같은 것도 안 되고, 어, 오케이. 방어, 방어 한번 업그레이드 해주고, 옆에 있는 섬을 공격 가면 좋을 것 같은데 고스는 어떤 공격일지도 좀 궁금하긴 하네요. 어, 우리 파일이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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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안돼, 파일이야. 걱정하지 마. 내가 있어. 내가 여기, 여기서 내가 싸울 테니까 너는 걱정하지 마. 넌 집을 지켜. 그렇지, 뺏어오고요. 꼬부기다, 꼬부기다, 꼬부기 온다, 꼬부기 온다. 자, 내 기술 찾다, 내 기술 찾다, 기술 찾다. 일단은 집에 한번 돌아가고 오나 안 오나 한번 보고요. 꼬부기는 여기까지만 오고 안 오네요. 좋았어. 중간까지 왔어요. 넣어놓고. 오케이, 나 진화할 수 있다. 오케이, 고스트로 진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데미지. 오, 개매 진화했다. <laughs> 아, 뭐야, 이게 다야? 아니, 왜, 왜 그 고스는 이 뒤에 그 나오는 거 나왔잖아. 왜 이게 다야? 아니, 무슨 이런 반전이. 기술! 오, 내 기술인가? 방금, 방금 엄청 밀려나는 거 봤죠? 집을 지키는데 최적화되어 있는 기술 같아요. 거의 밀어내면 방어할 수 있는 애가 없지 않을까?
대박인데? 저 집이 지금 양털로만 막혀있는 것 같으니까 약간 한눈을 팔 때 살짝 살짝. 아직도 모르나? 오케이, 부셔버림! 야, 이걸 모르냐 어떻게? 야, 어떻게 옆에서 내가 캐고 있는데 이걸 모르지? 자, 죽이고 다음에 있는 꼬부기가 여기 있는데 이 꼬부기를 잠수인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이렇게 죽이고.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팀 오케이 좋아. 꼬 파일이야. 우리는 이제 완벽하게 싸울 수 있어. 나 기술 썼나보다 실수로. 자, 여기서 철검 사주고 우리도 이제 가운데로 있자. 됐다. 있는다 있는다. 자, 가운데 있는 마스터볼을 먹은 것 같은 주황색. 주황색은 마스터볼을 먹지 않았을까 싶어요. 방금 스폰됐다고 하니까 하나. 이게 포켓몬에 따라서 진화하는 마스터볼 개수가 다르더라고. 팬텀 되는 개수가 몇 개인지 한번 봐야겠다. 그래서 두 개 챙겨서 돌아갑시다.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팬텀, 팬텀도 그럼 그거 나오나? 팬텀도 이거 지금 고스트 봐가지고 안 나올 것 같은데. 팬텀이라도 나왔으면 좋겠다. 어, 나왔어. 미안, 엔더 상자에 내가 다 해가지고 검 강화해줄게. 검 강화랑 진화하는데 저가 필요한 거는 여섯 개 필요하네요. 아, 많이 필요하네. 여섯 개가 있어야 진화할 수 있다는 거. 오케이, 또 스폰됐다. 저기 가는 현재 팀이 파란 팀이랑 분홍 팀만 탈락했네요. 나머지 팀은 다 있네. 아쉽구만. 왜 옆에 팀을 파괴하지 않는 거야? 천천히. 여기서 싸우면 내가 불안하거든요. 왜냐면 낙사시킬 곳이 없기 때문에. 저기 죽은 흔적 같은 거 있는 것 같은데? 삼십 초 뒤면 스폰 다시 되는데 일단은 천천히 천천히 합시다. 다시 갖다 놓읍시다. 천천히 하자. 급할 거 없어. 팬텀 되고 나서 싸우자. 오케이, 좋았어. 자, 개수 다 모았습니다. 이거 얘 줘야겠다. 이거 가져. 아, 뭐야, 안 먹네? 어, 뭐야, 던진 거 없어진 거 같다? 아니다, 나 갖고 있다. 이거 가지고 팀 업그레이드 좀만 더 하고 저는 이제 팬텀으로 진화하도록 하겠습니다. 팬텀 진화할 거 다 모았으니까. 지금 다른 팀이 파괴를 엄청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위험해진 상태인데, 자, 저는 팬텀으로 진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오! 퀄리티는 많이 좋아 보이진 않지만 일단 팬텀이 되었고요. 어? 뭐야? 내가 기지로 가지 않은 사이에 우리 팀 당한 거야? 어? 아니야, 괜찮아. 우리 팀이 지금 당했거든요? 하지만 끝나지 않았어요. 아직 끝난 건 아니야. 잠깐만. 지금 우리 팀이 내가 집을 비운 사이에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졌는데 지금 어, 좀 당황스럽긴 한데 아직 끝난 건 아니니까요. 지금 남은 팀이 어 그레이 말고는 전부 다 침대가 어차피 파괴돼 있네. 그레이 침대만 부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서 이거랑 이걸로 곡괭이를 하나 사요. 곡괭이를 하나 사주고, 그리고 가능한 한 어, 도끼도 있으면 좋은데 도끼는 화염구로 해결해 보도록 합시다. 도끼는 화염구로 해결해 보도록 하고요. 저한테 스피드를 좀 걸어주면 좋을 것 같긴 하네요.
먹고 가운데 잠깐 들려서 만약에 마스터볼이 있다면 마스터볼로 물약까지만 사주면 되거든? 물약까지만 사주면 돼. 이렇게 하나. 지금 남은 팀이 초록이랑 그레이. 그레이를 일 대 이를 상대해야 된다는 점이 조금 불안하긴 한데, 자, 세 개, 세 개 모였습니다. 세 개. 음, 베리 중에 이게 스피드 베리 필요 없고요. 이게, 이게 저항인가? 이게 힘이고 이게 저항, 그리고 스피드는 이걸로 올리고요. 제한 시간이 없더라고. 이 스피드가 굉장히 좋아요. 한 번 죽으면 끝납니다. 한 번 죽으면 끝나지만 죽지 않으면 돼요. 남은 건 그레이와 초록. 초록은 약간 숨어있는 것 같은 느낌이고, 아니면 준비를 하고 있거나, 그레이는 집에서 방어를 하고 있겠죠? 집만 방어해도 되기 때문에. 저거 삼인 것 같은데, 자, 혹시 모르니까 베리를 지금 먹고요. 아, 함정, 함정 설치해놨다. 빠르게 빠르게 일단 부시고, 일단 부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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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지금 밀어 지금 밀어버리고, 아, 죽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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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케이. 이게 저항이라서 굉장히 세거든요. 좋아요. 아, 나 이런 순간이 너무 떨려. 아, 나 이런 순간이 너무 떨려. 너무 좋아요. 전 침대전쟁 이런 맛을 하거든요. 아, 떨렸다. 이겼다. 자, 이제 초록만 이기면 돼. 초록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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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만. 아, 근데 밀어내기가 생각보다 작동을 잘 못해가지고 조금 아쉬웠는데 좋았어. 자, 이제 초록만 없애면 돼. 초록만 없애면 돼요. 아, 심장 떨려. 아, 나 이런, 이런 플레이가 너무 좋아. 왔다 왔다 왔다. 자, 화염구로 조금씩 놀려주면서, 자, 조금씩 데미지 입혀주면서 화염구로. 자, 저는 고스트지만 <laughs> 리자드한테 화염방사를 합니다. 자, 싸워야겠죠? 얘는 지금 리자드고 특별하게 검도 철검인 걸로 보아 저한테 안 되죠. 그렇죠. 아, 기본이지. 어, 나 화살 발사하네. 일 등 하면 이제 하트도 나오고. 아, 이 정도죠, 이 정도죠. 아, 캐리했다. 캐리했다, 캐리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 고스트로 대결을 한번 해봤는데, 아, 여기 침대 전쟁에서도 제가 나쁘지 않네요. 아, 그리고 미리 예고 하나 하자면, 저도 아직 정확하긴 모르겠어요. 정확하긴 저도 이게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한번 서버 나갔다 올게요. 아, 저도 아직 이 서버를 잘 모르는데, 이 서버에 그 침대 전쟁 말고도 원래 포켓몬 잡는 그 원래 게임 같은 것도 있고 스카이 블럭이라고 하는 게 있더라고요. 이게 제가 느끼기에는 일종의 팜? 마인팜 같은 느낌이 살짝 들던데, 그 포켓몬들을 데리고 농장을 꾸미고 자기 섬을 꾸미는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더라고요. 여기 샵에서는 아마 물건을 파는 것 같고, 여기 어딘가로 들어가면 그 내 땅으로 갈 수 있던데, 내 땅으로 어떻게 가지? 한번 눌러봐야겠다.
제 땅으로 이렇게 가면 홈을 누르면 오케이, 여기가 제 땅이거든요. 그러니까 제 땅은 제가 아무것도 안 해놨기 때문에 좀 꾸며져 있는 게 없는 거고. 우와, 여기요. 봐봐, 여기 이게 아마, 오, 참, 진화시킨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는 잉어킹이 있었는데 가라도스랑 잠만보랑 이렇게 있는 걸로 봐서는 이거 제작, 여기 여기 사람인가봐. 여기 사람인가봐. 자, 이렇게 포켓몬들을 꾸밀 수가 있어요. 와, 이게 아닌데? 여기 보면 샵에 포켓몬 있거든요? 저렇게 진화되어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진화가 되어 있는 걸 봐서는 이거 진화시킬 수 있나 보다. 뭐 많이 키우면? 와, 이거 기대된다. 자, 이렇게 팜도 할 거라는 걸 미리 여러분들에게 예고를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파이어 있는 것 같은데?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